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기로운 수련낙원 시즌 3일이 남았는데 지금 제가 아직도 <laughs> 이 명예 당근단 기념품 토끼 엑조디아 그리고 명예 짹짹회 기념품 세조디아를 못했어요. 제가 지금 이번 시즌 판수만 따지자면 150판이 훌쩍 넘어갔는데 아직도 성공을 못해가지고 오늘은 반드시 이거 둘 중에서 하나를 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제가 스탬프 reroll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입장하기 출발! 스탬프 reroll 무슨 뜻이냐? 1번 주자를 그냥 안 달리고 그냥 바로 첫 번째 스탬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릿빠릿하게 됐겠죠. 근데 그거 안 되는 거 봐서 상세 확률까지 막 하고 그런 정도는 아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게 세조디아를 볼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플레이예요. 가장 짧은 시간 안에 가장 빠르게 세조디아를 볼 수 있는 행위예요. 지금 이게 3시간 동안 땅만 파가지고 나온 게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결과가 이래 보이지만 이게 가장 그 확률이 높아요. 어? 나왔다 나왔다 떴다 떴다 떴다! 원판! Let's go! 왼쪽? 아, 아슬아슬하게 왼쪽인데? 왼쪽! 오케이! 새 두 마리 스타트. 별젤리도 바로 나와줬는데요. 새 두 마리 스타트에 인삼 챌린지까지 있으면 나름 확률은 좀 있어요. 그래도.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3번 주자에 지금 궤도랑 블루슬롯이었나? 이번에? 그러면 3마리 남았죠. 설탕백조, 펭귄, 크로베리. 3마리만 더 나오면 세조디아 완성. 궤도를 일단 클리어를 하고 가야 돼요. 궤도가 없이 이제 세조디아 노리고 달리는 건 사실상 이제 망하는 지름길이다. 왜? 궤도가 게임에서 뜰 확률이 <laughs> 10% 정도 되는데 또 거기서 반반으로 또 확률을 가르기 때문에 궤도가 안 떴는데 세조디아를 노리는 건 살짝 위험한 판단이고. 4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음모 호랑이도 굴릴게요. 세 번째는 가져가야죠. 세 번째는 어차피 곰젤리 폭죽 세 쪽이니까 가져갑시다. 새 스탬프 3개인데 인삼 챌린지 일단 완료해서 체감 10% 느림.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네. 제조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젤리 500개를 먹을 때마다 색동별 파티 3개가 터집니다. 별젤리가 또 10만 점이 증가를 해요. 젤리를 먹으면 색동별 파티가 터지고 많이 먹으면 더 많이 터지는 젤리 복사가 가능한데, 가장 중요한 버프는 이제 그러니까 젤리를 엄청 많이 생성하는 뭐 보호막 모든 젤리 레전 버프가 좋고, 아니면 이제 레어 버프에서 색동별 파티 그것까지 챙기면 젤리 2.5배 복사가 가능해요. 이론상. 딱 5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새 스탬프 여기서 하나 나와줘야 돼. 오케이, 땡컨! 이러면 진짜 딱 두 마리 남았죠. 까마귀, 설탕백조. 그리고 근육으로 모든 젤리 점수 5000점 추가 버프까지. 모든 젤리 점수는 확실히 올라가는데.
자력? 보호막이 있을 때 꼬마 자력? 어떤 자력을 집을까? 멀리 가는 약간 후반부는 보호막 자력을 집을지 아니면 그냥 자력을 집을지 이건 좀 고민되는데요. 모가가오리 가겠습니다. 초반부에 1, 2번 빵점으로 넘어가가지고 거리 좀 뽑아주면 좋을 듯. 체력 손실 좀 세게 볼 것 같긴 해도 파일럿보단 그래도 모카가오리 세니까. 6번, 7번에 셋에 나오면 세조디아 완성. 빠르면 7번에 가능. 약간 좀 숨 막혔는데 전주자까진 또 새 두 마리 남은 건 호재네요. 6번 뽑으러 갑시다. <laughs> 풀려! 안돼! 밀렸다 밀렸어. 새 두 마리 남았는데 아 카쿠 얘기 꺼내니까 아주 그냥 씨. 수련보석 굴려. 점수 1% 감소 좀 아픈데? 나문씨. 7번 8번에 새 스탬프 딱딱 나와서 세조디아 완성하고 색동별 파티 찾고 젤리 생성 찾고 달빛술사 뽑아서 미친 젤리 복사판 가야겠다. 설탕백조가 먼저 나오면 좋겠는데 아무거나 좀 나와라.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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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나 죽을래. 내 인생 여기까지인가? 8번 나온 8, 9. 원래 수요일날 마지막 방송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꿈에서 그냥 세조디아가 나와서 진짜 안 할 거야 하고 물어보는데 달토끼랑 궤도가 나와가지고 그냥 거기서 그냥 멍석말이 해버렸어야 됐는데 괜히 넘어가가지고 8번 뽑아봅시다. 아! 9번에 안 나오면 어차피 새 완성 안 되는 거니까 바로 스킵. 설탕 백조 let's go! 10번은 완성하나? 이러면? 까마귀 남았거든요. 이러면? 기우제 까마귀가 아니라 스탬프 8개 보상도 일단 받고. 아 근데 이거 버프 상태가 영 맛이 없어가지고 버프 상태가 완성은 하고 갈 수 있나? 까마귀 딱 나와서 세조디아 완성하고 달빛술사나 시즌 버프 받는 수국 딱 뽑으면 성불이긴 해. 11억 6천만 점. 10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까마귀니! 까마귀야! 나와주는구나 드디어. 나도 해본다. 세조디아! 까! 까! 1등만 하게 해줘라. 일단 쿠키 먼저. 젤리 많이 생성하는 쿠키. 젤리 많이 생성하는 쿠키 하나만 주면 안 되니? 뱀파도 나쁘지 않아. 망한 것 중에선 가장 좋아. 뱀파 부활까지 들고 온 뱀파. 짹짹! 역시 내가 쿠키 보는 눈은 정확하다니까. 너도 날개라도 달고 있는 거야. 그새 새로 나온 기념품. 설탕백조님이 계셨다고? 잠시만. 내가 급하게 가야 할 곳이 생겨서 기념품은 거기서 챙겨가. 명예 짹짹회 기념품. 젤리 500개 획득할 때마다 색동별 파티 3회 발동. 모든 별 젤리 10만 점 추가. 색동별 파티가 없는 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대조디아 완성. 근데 완성형 세조디아 아닌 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젤리코로 장애물 부수고 색동별 젤리 나온 거 다 점수 증가 붙어 있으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시작 위치도 뭐 곰젤리 많은 곳에 자력도 달려 있으니까 슬슬 나와주나요? 색동별 파티 3개 파바박! <laughs> 근데 점수는 드라마틱하게 안 오르는데? 큰일 났다. <laughs> 양조디아 보면서 약간 이게 뇌의 회로가 좀 망가진 게 있는 것 같아요. 점수를 관장하는 그 기능을 맡고 있던 회로가 타들어서 없어졌어. 와씨, 맛있다. 30만 크리스탈과 12시간 태워가면서 완성해낸 세조디아의 맛. 양조디아만큼의 감동은 일단 없는 듯. <laughs> 1등까지만 시켜줘라. 많은 걸 바라지 않을게. 와, 별젤리 터지는 거 봐. 30억만 뽑자. 30억만. 할만해, 할만해. 21억 돌파. 19등. 버버벙 터져주면서 17등, 16등 살짝 빡센데? 바락 점프 깔끔하게 바락 쪄주고. 잠깐, 여기 장애물이 안 나와서 뱀파이어가 활약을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젤리코야, 너 잠깐 부수지 좀 말아봐. 잠깐, 장애물을 너무 잘 부숴가지고 이게 물약을 못 뺐는데요 지금? 안돼! 단계 세조디아? 아니 근데 여기 색동별 파티나 뭐 내전 버프 더 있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어 보이는데? 현타 좀 오는데요? 내 3시간! 3시간도 아니야, 내 4시간! 당신의 4시간, 당신의 30만 크리스탈 13등으로 대체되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